혹시 냄새나는 로봇 청소기 때문에 고민이세요? 이제 드리미 L ten S HEAT로 걱정 끝. 오십팔 도 온수 세척과 열풍 건조로 냄새와 세균 걱정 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칠천 파스칼 위 강력한 흡입력과 에이아이 스마트 내비게이션으로 꼼꼼하고 효율적인 청소는 기본. 자동 먼지 비움, 물 보충, 세제 보충까지 알아서 해주니 정말 편하겠죠? 오십팔 도 온수 세척 열풍 건조로 냄새, 세균 걱정은 이제 안녕. 칠천 파스칼 초강력 흡입력으로 먼지 하나 남김없이, 에이아이 스마트 내비게이션으로 구석구석 빈틈없이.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흡입력, 물걸레 성능, 편의 기능 모두 최고, 에이아이 내비게이션이 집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꼼꼼하게 청소해서 놀랐다고 해요. 육아 때문에 바쁜 분들도 드리미 L ten S HEAT 덕분에 청소 걱정 덜고 아이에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는 칭찬 일색. 온수 세척 덕분에 아이가 바닥에서 뒹굴어도 안심이라는 이야기도 있네요. 디자인까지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는 덤. 가격은 좀 나가지만 써보면 후회 없을 거예요.